둘, 셋, 찾았다 오마이걸.
찾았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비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린입니다.
둘이 조합 뭐라고 해야지?
저희
저희는 막라라고 부르시더라고요.
막너?
막라 해가지고 막내 라인
막내 라인으로.
막내
해가지고
네.
라인이라고?
네, 부르시더라고요. <laughs>
원빈, 아, 무슨 라인, 만들맛.
원빈 괜찮다.
원빈,
예원, 최예원,
채원.
비니.
배유빈.
와, 원빈 라인! <laughs> 얼마 전에 콘서트도 했죠?
네, 콘서트 일주일 전에 끝났어요.
네.
어떻게 다 매진됐어요?
저 잘 모르지만.
저희가 정확히 표 상황을 잘 모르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와주셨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 그때 막 편지도 썼잖아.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그 보니까 오마이걸은 차에서도 엄청 재밌게 놀더만.
네. 아, 맞아요.
네. 저희가 차에서 한번 해볼까요?
시끌벅적하죠.
어떤 노래 틀고 놀아?
저 약간
저는 신나는 노래. <laughs>
말해도 되나?
얘기해줘.
뭔데? 어?
<laughs>
얘기해도 되지 않나요? 아닌가?
저희 <laughs> 방탄소년단 선배님 노래.
괜찮아. 선배님들
쩔어?
네, 약간 그렇게
쩔어도 좋아하고
쩔어 아니면 파이야?
신나는 거 틀고, 네, 약간 그런 거, 네.
불타오르네. 후!
불타오르네 한번 틀어줘. 그럼 감동 살게. ER로 틀어줘. 불타오르네 한번 갑시다.
아니, 가자, 가자. 이 곡은 약간 충분한 리듬이죠. 파이어!
기자님
리듬 굉장히 잘 타시는데요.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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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찌! 안전운전 하시라고.
우리 앞뒤로 차 있어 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비니 양 집안이 체육인 집안이에요.
아이, 아이. 아우. <laughs>
오빠가 유도하고, 아버님 어머님 다 체육하셨고.
네, 지금 유도하고 있어요. 아, 네. <laughs> 아, 근데 제가 방송에서 한번 잘못 말을 한 게 있더라고요.
뭐.
뭐지? 원래 저는 엄마가 체조 선수였는 줄 알았는데 엄마가 체조 선수가 아니라 뭐였지? 육상부셨는데 제가 체조로 잘못 들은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방송 보고 나 체조 한 적 없는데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체조 선수를 하고 싶었는데 육상부를 했다 이 얘기를 제가 섞어가지고 제 맘대로 막 엄마가 체조 선수였다 이렇게.
아, 잘못 알았어. 그 얼굴 그렇게 작은 거는 집안 내력이에요?
저 근데 이게 정말 조금 안 믿으실 수도 있는데 저희 오빠가 저보다 얼굴이 작아요.
말도 안 돼.
<laughs> 오빠가 남잔데 저보다 얼굴이 작고 엄마도 저랑 비슷하시고.
말도 안 돼. 그러면 오빠는 유도 선수면 그렇게 얼굴 작으면 가능함?
가능한?
<laughs> 가능한?
<laughs> 가능함?
가능한 것 같은. <laughs>
우리 한번 제대로 가자.
날 위해서 불러주는 거야?
아, 삼촌,
<laughs>
어?
삼촌.
뚜뚜루.
삼촌 이제 오세요. 오늘도 술 좀 마신 건가요? 그래도 한 손에는 조카들 좋아할 과자 들고서 너무 속상해 말아요. 이리 치고 저리 치어도 하늘이 구박에도 네가 죽으면 안 돼요. 난 믿어요. 개구쟁이 같은 얼굴 무릎 나온 추리니 언제 철이 들까 하면서도 지금이 좋아. 철부지 삼촌이 귀여운 삼촌이 후.
하, 하, 하.
너무 좋다.
하, 떨려.
심쿵하다.
떨린다.
조금만 아파도 눈물 나요. 가슴이 소리쳐요. 그대 앞을 그대 곁을 지나면 온통 세상이 그대인데 그대만 그리는데 그대 앞에선 숨을 죽여요. 잘 안 들린다.
떨지 마.
내게 그대가 인연이 아닌 것처럼 그저 스치는 순간인 것처럼 쉽게 날 지나치는 그대 곁에 또 다가가 한 걸음조차 채 뗄 수 없을지라도 서성이게 해 눈물 짓게 해 바보처럼 아이처럼 차라리 그냥 웃어버려. 점점 다가설수록 자꾸 겁이 나지만 이 사랑은 멈출 수가 없나 봐.
호흡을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호흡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뭐지?
아까 똑같아. 이거 쉬운 거. 짜장, 짬뽕, 하나, 둘, 셋.
짜장!
짜장.
오!
오, 하나 완성입니다. 이게 그냥 시작하는 거예요. EXID 트와이스 하나, 둘, 셋.
와, 잠시만요.
<laughs>
이거 너무해.
이거 어떡해요?
아, 왜 안 해?
아니, 이거 아, 이거 너무
왜?
2IX!
어려워요.
트와이스.
2IX.
2IX!
트와락스.
2IX.
2RX!
<laughs> 트락스.
2IX.
두 팀 다 너무 좋아합니다.
아, 진짜 너무 좋아해가지고.
안 돼, 안 돼, 안 돼.
트와이스가 그렇게 밀어주고 하니가 또 그렇게
아이고.
아, 그러니까요.
밀어주고.
아, 근데 한선배 너무 좋아합니다.
진짜 너무 하니가 진심으로 좋아하는 것 같던데?
아, 맞아요.
어제도 뵀었어요.
비원에이포 이원민 하나, 둘, 셋.
이원민!
대표님!
이원민은 대표님입니다. WM 대표.
네.
대표님, 저희 대표님이세요.
<laughs> 비원에이포 밀렸어! <laughs> 너네 너무한 거 아니야?
선배님 사랑합니다.
Do you think I kinda like you? Think you can get me?
I think so.
밤새는 이불을 뒤척뒤척 상상의 바다를 첨벙첨벙. Liar liar liar.
아무 말도 안 돼.
Liar liar liar.
효정 언니 파트죠?
준비가 필요해요. 안돼 안돼 아직은 절대 얘기 못해. 얼굴이 자꾸만 떠올랐어. 온종일 이마가 뜨거워요.
이거 그거잖아. 그지?
심각하지. 머릿속에 어질러진 손들을 맞춰도 모르겠어 그 사람도 날 사랑할까. Take a look at you. 밤새는 이불을 뒤척뒤척 상상의 바다를 첨벙첨벙. Liar liar liar.
아무 말도 안 돼.
Liar liar liar. 혹시 너도 날 생각하니 지금 혼자서만 이런 거니. Liar liar liar.
아무 말도 안 돼.
Liar liar liar.
말도 안 돼.
Liar.
한번 다시 갑시다.
일진 언니.
일진 언니로 연기하고 피해 학생.
피하세요. 네.
<laughs>
피하고. 연기해주세요, 먼저.
네.
야, 돈 좀 있냐? 야.
아니요, 없어요.
야, 내놔.
네. 없어요, 돈이요.
야, 500원 줄 테니까 빵 사고 초코우유 사고 1,000원 남겨.
500원을 어떻게 사요?
뭐 어떻게 사, 알아서 하지.
오! 하지마! 이게 레알 발연기를 내 차 안에서 레알 이걸 좋아했다고?
네, 그렇습니다.
이 발연기를? 비니 연기는 솔직히 발연기였다.
아, 이거 뭐. 아니다!
아니다.
강도 센가?
검거 완료!
와!
오빠야, 밥 묵나?
귀여워.
나랑 같이 밥 먹을래?
더.
사랑한대.
아!
아잉.
솔직히 아린이 연기 오글거렸다.
네. 여기 아닙니다. 귀여웠습니다.
언니, 이거 진짜 아플 거예요.
너무 영혼 없는데?
진짜 아파요.
귀여웠다, 아린아.
너네들 친한 거 아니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아린이랑 비니를 서로 알아가는 단계 얼마나 아나?
네.
오.
하겠습니다. 서로 보지 마시고요.
네.
제일 좋아하는 음식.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요?
하나, 둘, 셋. 빠밤. 고기.
뭐 적었어, 너?
초콜릿.
아, 내가, 아니, 초콜릿 생각했어, 내가.
언니 초콜릿 좋아하잖아요.
근데 내가 초콜릿 적으려고 했어. 근데 내가, 아니, 내가 초콜릿
언니 초콜릿 좋아해요.
아, 뭐야, 얘네 고기입니다, 여러분.
아니, 초콜릿.
고기.
아.
혹시라도 비니 어디 가면 고기 좀 사주세요.
고기 맛 초콜릿 괜찮다.
와우!
뭐야, 뭐야.
헬륨가스 마시기.
아.
헬륨가스 마시고 노래 한 소절입니다, 이거는.
귀엽겠다.
헬륨가스 마시기 노래 한 소절. 쭉쭉 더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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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잉 노래 부르기.
계속 도망가지 말고 이제 나의 사랑, 나의 사랑에게 들어줘. 아잉.
네.
아린이가 좋아하는 여자 아이돌 멤버 좋다. 아린이가 좋아하는 여자 아이돌 멤버. 잠깐만, 눈빛 교환 한번. 네, 됐습니다.
알아.
빨리 해주세요.
이건 자신 있다, 진짜.
이야, 소름 돋는다, 소름 돋아.
맞나봐요, 언니.
하나, 둘, 셋. 빠밤. 수지 선배님.
맞았죠, 맞았?
통과! 딩동댕!
한이야, 너 까였어.
아닙니다.
한이야, 그렇게 이뻐해줬는데도 결국은 수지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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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이 선배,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연습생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저희가 이제 영상 같은 걸 선배님 영상들 보면서 공부를 하는데 항상 수지 선배님 직캠 같은 걸 찾아봤어요.
널 좋아했어. 비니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하나, 둘, 셋.
거짓말도 보여요.
<laughs> 클로저. 하겠습니다. 부산 한번, 서울 한번, 충청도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 똑 보고 정면으로 이렇게 해서
네. 좋아한대. 좋아해.
사랑해요.
일로와.
좋아해요.
일로와. 누가 대충 하래!
좋아해요. <laughs> 좋아요.
아린이 다니는 학교 이름?
어?
아, 이거 어렵다. 이거! 아린이 다니는 학교 이름 가겠습니다.
학교 이름이요?
설마?
모른다고? 언니.
Full name을 몰라 내가.
Full name, 아니, full name 갈게요. <laughs> 가겠습니다.
아닌가? 아닌가? 아니 둘 중 하나인가?
하나, 둘, 셋! 빠밤, 빠밤.
서울 공연예술고등학교 2학년 6반.
2학년 6반.
2학년 6반?
4반이니? 아!
5반! 5반입니다.
아니 내 들었는데 2학년 5반.
헬리오가스 보고 싶다.
2학년.
아!
여러분 보여주세요.
아, 제가 이런 난 좋은 척이 좋거든요.
블랙박스 댄스.
블랙박스 댄스 추기로 한번 가겠습니다, 여러분.
아,
상상의 바다를 첨벙첨벙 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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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말도 안 돼. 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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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라도 날 생각하니 지금 나 혼자서만.
다다다! 화이팅! 비니 언니 화이팅! 우후! 샤랄랄랄랄랄라.
아니, 죄송해요. 하려고 했는데 팬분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깜짝 놀랐어. 그죠?
체포당했대.
깜짝. 지금 팬들이 10명도 넘게 왔어. 아린 양 왜 이렇게 이뻐지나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래요, 아잉.
인정하신 거죠?
오, 괜찮네.
<laughs> 인정하신 거죠?
할게요. 비니야, 누가 제일 좋아?
누가 제일 좋아요?
10명.
미라클 옴걸?
<laughs> 좋았다. 좋았어. 오, 비즈니스의 웃음.
아, 진심이 담았습니다.
<laughs> 아, 팬들이 진짜 좋아합니다. 네. 비니 주량?
저요? <laughs> 빈주량이요?
당황하기 시작합니다.
저 비니 언니가 마시는 걸 한 번 못 봤어.
눈빛은 흔들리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아직.
오, 좋다.
<laughs> 안타깝게도.
센스 넘치네.
저는 <clears throat> 이번에 내 얘기를 들어봐 했을 때 저희가 많이 성장을 했구나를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그때 약간 후보, 1위 후보도 오르고 또 멜론 9위 진입 차트 했었잖아요. 그거 보면서 우리가 정말 많이 올라왔구나 이 생각해서 이제 앞으로 더 열심히 하자는 마음이 많이 커졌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았습니다. 뿌듯했어요.
콘서트 때는 왜 그렇게 서로 이렇게 꼭 껴안고 이렇게 울었던 거야?
그냥 그게 뭔가 콘서트 하면서 저희들끼리 좀 끈끈해졌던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콘서트라는 것 자체가 약간 뭔가 콘서트 준비하면서도 저희끼리 얘기도 더 많이 하고 아무래도 저희가 활동을 하면서 콘서트를 준비를 하다 보니까 체력적으로나 아무래도 이게 마음으로 좀 힘든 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서로 이제 의지가 할 수 있는 게 이제 멤버들이니까 서로 얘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 감정이 이제 콘서트에서 딱 쏟아나온 것 같은?
오!
팬분들 호응도 받고 이제 팬분들 응원도 받고 끝나갈 때쯤에 아 이게 이제 우리가 정말 열심히 준비했던 게 이제 끝이 나는구나 라는 거에 뭔가 서로 의지도 하고 잘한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이제 마무리가 됐으니까 하는 마음에 이제 긴장도 많이 풀리고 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원빈이.
이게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팬분들한테도 계속 여기 지켜봐 주시기도 하고 직접 찾아와서도 이렇게 해줬는데 팬분들한테 감사 인사랑 좀 각오랑 같은 같이 좀 얘기해.
<laughs> 네. 네. 저희 내 얘기를 들어봐. <clears throat> 이제 활동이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데요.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저희 응원 많이 해주시고 사랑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편지나 응원 같은 거 보면서 정말 힘들 때도 정말 기쁠 땐 더 기뻐지고 힘들 때는 정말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어주시는 게 저희 팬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팬분들의 응원 많이 많이 받고 많이 많이 자라서 더 열심히 하고 더 발전된 모습, 그리고 팬분들에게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그런 자랑스러운 가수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오마이걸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원빈 듀오 좀 많이 찾아주시고 <laughs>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원빈 듀오 화이팅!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름 끼치는 거 뭔지 알아? 아린이도 해야지.
네, 맞습니다.
<laughs> 여기서 약간 마침표 찍는 느낌이었지. 약간 <laughs> 마침표 찍으려고 그랬지.
저는 생각.
죄송합니다.
아린이도 해줘.
네.
우리 미라클 분들과 또 이렇게 많은 여러 팬분들 덕분에 방송이 많이 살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저희 원빈 듀오가 열심히 하는 방송에서 많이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에 2편에서 또 봐요. 원빈 듀오 2편!
2편!
화이팅!
좀
1 더하기 1은?
귀요미! <laughs> 안녕!
안녕.